안녕하세요. 변호석입니다. 오늘은 징계의 정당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회사 입장에서는 적정한 징계 관리를 통해서 불필요한 행정적인 소요를 없애야 되고, 직원, 근로자 입장에서는 부당한 징계를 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 오늘 내용을 한번 숙지하시기 바랍니다. 먼저 징계권의 개념을 말씀드리면, 징계권은 결국 회사가 갖고 있는 권리거든요. 이거는 인사권이라는 큰 개념의 근로관계상의 불이익을 주는 조치라는 징계권의 하부 개념이고요. 그리고 인사권의 하부 개념으로서 징계권이라는 것이 있는 거고, 결론은 근로관계상의 불이익, 결국 근로자한테 어떤 불이익을 주는 조치를 징계권이라고 하고, 이러한 징계권은 두 가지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회사의 권리이긴 하지만 권한을 남용하면 안 된다. 그래서 권한 남용 금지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절차를 준수해야 된다. 취업규칙이나 단체협약에 정해져 있다면 해당 절차를 준수해야 되고, 만약에 취업규칙이나 단체협약에 아무런 절차가 없더라도 소명권, 결국 근로자, 직원이 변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는 소명권이라는 절차는 반드시 부여를 하여야 합니다. 다음으로 징계의 종류, 징계의 양정을 말씀드리면, 징계의 종류에 대해서는 법에서 정해진 바가 없습니다. 그 결국 회사가 규정이나 단체협약에서 정해서 사용하면 되는 거고요. 가장 일반적인 징계의 종류를 말씀드리면 앞에 이제 여섯 가지로 소개시켜 드렸는데, 경고, 견책, 감봉, 저희가 일반적으로 감급을 감봉이라고 얘기를 하죠. 그 다음에 정직, 강등, 징계, 해고 등 이런 여섯 가지 제가 예시를 든 것 이외에도 회사가 징계의 종류를 정할 수는 있습니다. 가장 일반적인 건 견책, 감봉, 정직, 해고 이렇게 해서 사 단계 징계를 가장 많이 쓰고요. 중간에 강등이라는 직급이나 직책을 낮추는 제도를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내용 중에 감봉에 대해서만 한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, 감봉이 쉽게 말씀을 드리면 근로를 제공했음에도 불구하고 일정 부분의 임금을 감액하고 삭감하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근로를 제공했는데 임금을 일정 부분 깎을 수 있는 근거를 근로기준법에서 제한하고 있는 건데, 그리고 근로를 제공했으니까 감봉을 하는 것은 그 한도를 명확하게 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. 그 한도가 법을 그대로 한번 읽어보시면 일단 일 회의 금액이 평균임금 일 일분의 이분의 일을 초과하지 못하고 총액이 일 임금 지급기 임금 총액의 십분의 일을 초과하지 못한다라고 법에 돼 있고요. 근데 이거를 한번 실질적인 우리 월급제 삼백만 원인 근로자를 가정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. 저 말이 좀 어렵거든요. 한번 해석을 해보면, 일단 월급여가 삼백만 원이면 일일 평균임금은 대략 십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고요.
사월 일일자로 감봉 삼 개월을 했어요. 그러면 사월 달에 오만 원, 오월 달에 오만 원, 유월 달에 오만 원에서 그 총액은 십오만 원이란 얘기거든요. 그러면 이랬을 때 법에서 문구 각 일 일분의 이분의 일을 초과하지 못한다. 뭐가? 일 회의 금액이. 이 말은 사월이 각각의 일 회, 오월이 일 회, 유월이 일 회에서 총 삼 개월이 돼서 각각의 개월을 일 회라고 보는 거고요. 그때 감봉의 금액은 일 일분, 결국 십만 원의 이분의 일, 오만 원을 초과할 수 없다. 그래서 각 개월마다는 오만 원을 초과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준수를 했죠. 그 다음에 삼 개월 동안 총액, 총 십오만 원을 감봉을 했습니다. 그 십오만 원은 결국 일 임금 지급기의 임금이라는 것은 월급제는 월급을 얘기하는 거거든요. 삼백만 원에 십분의 일, 결국 삼십만 원을 초과하면 안 되는데 십오만 원이니까 문제가 없죠. 그래서 첫 번째 사례는 근로기준법을 준수를 했습니다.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사월 일일자로 감봉을 칠 개월 했어요. 그러면 사월, 오월, 유월, 칠월, 팔월, 구월, 시월까지 각 개월마다 일 회액은 오만 원으로서 문제가 없는데 오만 원씩 칠 개월, 총액은 삼십오만 원이죠. 삼십오만 원은 결국 일 임금 지급기 월급의 십분의 일인 삼십만 원을 초과했기 때문에 감봉 칠 개월은 근로기준법 위반이 됩니다. 그래서 이걸 잘 보시면 감봉은 최대 개월수가 육 개월까지밖에 안 된다라는 산수입니다. 산수. 오만 원씩 육 개월 하면 삼십만 원이죠. 그래서 총액이, 총액의 십분의 일을 초과하지 않으려면 감봉은 육 개월 이상을 초과할 수 없다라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이제 핵심 내용으로 징계의 정당성. 이런 징계는 정당해야 됩니다. 뭐가 정당해야 되냐? 가장 중요한 건 징계 사유와 징계 절차가 정당해야 되고요. 이에, 이 이외에도 징계 양정, 징계 시효, 이중징계 금지라는 다섯 가지 원칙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징계 사유가 정당해야 된다. 징계 사유라는 건 근로자가 잘못한 사유가 존재를 해야 되고, 이런 징계 사유가 만약에 근로계약서나 취업규칙, 단체협약에 제한적으로 열거가 돼 있다면 해당 사유에 해당이 돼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징계 절차 측면에서는 취업규칙이나 단체협약이나 규정 등의 절차가 준수돼 정해져 있다면 해당 부분은 무조건 준수를 해야 되고, 근데 만약에 취업규칙이나 규정에 아무런 절차가 없다 하더라도 소명권이라는 건 부여를 해야 됩니다. 소명권은 쉽게 얘기하면 근로자가 자기의 잘못을 변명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해야 되고요. 이 소명권은 당일날, 인사위원회 당일날 잘못을 알려주면 안 되고요. 최소한 삼 일 전에는 소명할 내용을 알려주고, 결국 근로자한테 무엇 무엇이 잘못됐다. 그러니까 나와서 너의 소명을 하든 아니면 문서로 제출하든 이런 권리를 부여하는 게 소명권이고 가장 핵심 사항입니다. 만약에 이런 소명권 이외의 규정에 해고 사유, 해고의 아니, 징계에 대해서 어떤 절차를 징계 개최 통보를 한다든지 재심의 규정이 있다든지 이런 규정이 있다라면 그 절차를 준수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추가적으로 해고의 경우에는 이 소명권 이외에도 해고 사유와 시기를 서면으로 통보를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삼십 일 전에 해고를 예고해야 된다라는 거, 해고 예고라는 걸 많이 알고 계실 건데 삼십 일 전에 해고 예고를 하거나 못하면 해고 수당을 지급해야 된다, 이런 게 이제 많이 얘기가 되고 있는데, 사실 이 해고 예고는 징계 예고의 정당성과는 별개입니다. 정당성을 따질 때는 별개고요. 수당을 주느냐 마느냐의 문제고, 징계의 정당성은 소명권이고요. 해고의 경우에는 사유와 시기를 서면 통보해야 된다. 여기까지입니다. 그 다음 징계 양정입니다. 징계 양정. 어떤 잘못을 했는데 정말 무단결근 일 일 정도 했어요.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바로 해고를 한다. 가능할까요? 이건 가능하지 않다라는 결론이고요. 징계 양정이라는 건 그 징계 사유하고 합당한 사회통념상 인정이 될 만한 징계를 하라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떤 거, 무단결근 며칠이면 해고고, 무단결근 며칠이면 감봉이고, 무단결근이 며칠이면 정직이다라는 게 정해진 건 없습니다. 그거는 그 징계의 대상이 된 비행위의 원인, 반성의 정도, 고의성, 그로 인한 회사의 손해 정도를 가지고 각 개별 사안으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징계 양정은 사회통념상 합당한이라는 용어를 쓸 수밖에 없고요. 근데 현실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형평성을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저희가 항상 주의해야 됩니다. 같은 무단결근 삼 일을 했는데 어떤 근로자한테는 경고만 했고 어떤 근로자를 해고를 했다. 이거는 일단은 징계 양정 측면에서 부당하게 인정될 가능성이 상당합니다. 그 다음에 징계 시효 부분은 아주 과거의 일, 이미 그전에도 그 사실을 알고 징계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가만히 있다가 한참 지나고 나서 징계를 하는 거, 이런 건 징계 시효에 위반이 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중징계 금지라는 것은 하나의 징계 사유에 대해서 징계를 해놓고 다음에 똑같은 징계 사유로 또 징계하는 거, 이런 걸 이중징계 금지라고 합니다. 여기까지 해서 징계의 정당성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해당 내용, 징계 관련된 내용은 어떤 정답이 있을 수는 없고요. 해당, 해당 사안에 따라서 개별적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